화이팅! 자, 이제 자유 포즈, 이제 배우 포즈 가겠습니다. 오른쪽부터. 네. 자, 아부의 왕 혁오수로 출연하고 계시죠. 아부의 왕 혁오수로 이제
여러 기자분들이 카피로도 많이 써주셨지만 뭐 저희 지아이조 칼이 있다면 저희는 혀가 <laughs> 있다. 아마도 이제 다른 영화 블록버스터 영화들도 시원하게 여러분 보실 수 있지만 그런 영화들과 충분히 경쟁할 수 있고 어떤 면에서는 그런 영화들보다 여러분들이 더 즐길 수 있는 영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지아이조의 제작비를 저희한테 줬으면 여러분들 여기서 이 고생 안 시킵니다. 저희는 하얏트나 신라호텔에서 여러분들 모시고 당당하게 하지 말도 안 되는 에어컨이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도 모르는 이런 시스템 저희가 그 정도는 좀 이해를 해주시고, 저희가 자신 있는 건 감독님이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어떤 외국 영화보다 0.5초 반응이 빠릅니다.
네. 네.
왜? 자막을 안 읽어도 되는 영화이기 때문에 저희는 거기에 애드립에 호흡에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.
네.
죄송합니다. 다음 지아이조 그쪽 제작사에서 아부의왕 2를 찍을 때는 여러분들 지아이조 제작 발표처럼 뉴욕에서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.
태평양에 배 띄우고.
그럼 에이, 뭘 못 뛰어 우리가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아무튼 그런 쪽으로 좀 좋게 좀 써주십시오. 애가 셋입니다. 어렵습니다.
네.
제발 지아이조하고 비교하지 마!
네.
그 제작비가 얼만데? 제발 비교하지 마시고.
네.